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용짱입니다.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요. 뭐 당신은 시기가 좋았을 때 취업을 했으니까 꿀 빨고 들어간 거 아니냐. 지금 같은 시기에 똑같이 취준했으면 아마 훨씬 힘들었을 거다. 우리에 대해 뭘 하냐. 그냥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라. 뭐 이런 식의 댓글을 보고 제가 그때 제목이 정신을 차리세요. 공대생 인생 나락가는 두 가지 방법 이런 식으로 좀 세게 지었거든요. 그래서 제목만 보고도 분노가 생겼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건 제가 조심해야겠다라고 느꼈고 앞으로도 제목도 표현도 조금 더 책임감 있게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아는 게 있고 모르는 게 있는데 저는 반도체 분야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어, 제가 이 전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느냐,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밖에 없어요. 앞으로 빅테크, 빅테크 주식을 모아나가는 거, 비트코인 같은 거 모아나가는 거, 이 정도가 제가 생각하는 불확실성 대비입니다. 에이지아이가 언제 나올지, 화이트 칼라를 어디까지 대체할지 솔직히 아무도 모르죠. 오늘 할 얘기 첫 번째는 개개인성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앞으로 십 년간 대한민국을 꿰뚫는 그 키워드 중 하나가 개개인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것은 이제 송길영 작가님의 생각과도 일치를 합니다. 더 나은 삶을 위해서는 뭐 bottom-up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두 가지라고 했죠. 나는 뭘 잘하는지, 나는 뭘 좋아하는지, 어, 경험과 성취 베이스로 스스로 만들어야 됩니다. 어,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라는 책에 이런 말이 있어요. 사람마다 기질이 다르기 때문에 길이 다르다. 취업할 때는 top-down으로 가는 게 편합니다. 여기서는 제가 일단 들어가세요 라고 많이 얘기를 했죠. 일단 들어가세요. 왜냐면 어, 세상에서 가장 큰 흐름이 뭔지, 반도체겠죠. 사람을 제일 많이 뽑는 데가 어딘지, 공정, 장비, 생산하는 직무겠죠. 일단 거기로 줄을 서는 게 확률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기업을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. 사실 취업을 한다라는 것은 이 대기업의 복리후생을 누리기 위해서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게 장기적으로 나한테 주는 이득이 상당히 크거든요. 이걸 모르는 사람은 적겠죠. 일단 대기업을 가야 되니까, 좋은 기업을 들어가는 게 중요하니까 일단 가되, 그 다음 얘기, 인생이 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나만의 길이 뭐지? 라는 질문을 해야 됩니다. 이 질문은 철학책을 읽을 때도 나오고, 회사에서 버티다 보면 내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이 맞는 걸까? 이게 나의 길일까? 그러니까 이 질문을 하는 사람은 궤도를 마이크로하게 수정을 해서 좀 더 나만의 길을 걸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두 번째 이야기는 작은 성취의 힘입니다. 예를 들면은 제 유튜브 구독자가 이제 곧 이만 명이잖아요. 이걸로 돈을 막 이렇게 벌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, 저한테는 이게 하나의 성취입니다. 그래서 저한테 큰 거예요. 돈이 안 돼도 이 성취를 갖고 있으면은 이거 말고 다음 프로젝트를 할 때 내가 나를 믿을 수 있게 돼요. 이게 자기 효능감이랑 자존감인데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상대적인 비교가 아니라 절대적인 삶을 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내가 나를 평가하는 어떤 기준이 됩니다. 시크릿 같은 부류의 책들이 있어요. 마인드 코칭, 무의식, 상상, 운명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게 완전히 틀렸다는 말은 아니고요. 근데 저는 이걸로 인생이 바뀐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사람을 바꾸는 거는 실제로 그 사람이 해본 행동과 실제로 만들어낸 성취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건 취업이랑도 연관이 되는데 이 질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 인생에서 내가 해본 것 중에 가장 큰 성취는 뭐였을까? 이건 취업 면접에서도 나오는 질문이고요. 인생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. 정 없다라면은 제가 두 가지 행동 규범을 청소랑 운동을 얘기했는데, 운동으로 내 몸을 뭔가 만들어 본 경험, 이것도 엄청나게 자기 효능감을 늘려주는 얘기이기도 하고요. 매일 청소를 통해서 집을 깨끗하게 하는 것, 이것도 성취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거를 계속 꾸준하게 지속해내는 게 쉽지 않은 거죠. 음, 세 번째는 취업에 관한 얘기인데요. 어, 물론 정말 능력치가 뛰어난 소수가 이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. 메타인지가 될 거기 때문에 창업을 도전하는 게 더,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제 전문 영역이 아니고 저는 창업으로 성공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제 말을 들으실 필요 없고요. 창업으로 성공하신 분의 얘기를 들으면 됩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를 포함해서 평범한 축에 속하게 돼요. 그럼 이 경우에는 이제 공대생이면 전공을 살려서 가는 게 일단은 현실적으로 제일 유리하죠. 공대 취업이 어려우면 지금 문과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거의 지옥인 상태인 겁니다. 그 차이가 이제 진입장벽에서 나오는 건데, 그래서 일단은 계속 지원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난사 형식으로 지원을 하지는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산업군을 좀 정하고 직무를 정하고 비슷한 탄착군을 만들어야겠죠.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직무 경험을 쌓고 스펙을 맞추면 그 분야에서 경쟁력이 생깁니다. 여러분의 학교와 여러분의 그 전공을 보면 선배들이 어디로 갔는지 대략적으로 데이터가 나오잖아요. 그게 메인스트림이에요. 일단 그 부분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. 어, 화학공학과라면 정유, 석유화학, 뭐 바이오, 반도체, 배터리, 보통 여기 이 제조업에서 길이 만들어지고 실제로 선배분들이 많이 거기로 진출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반도체를 갈까 바이오를 갈까 이렇게 그 안에서 생각을 했던 거죠. 그래서 일단 들어가는 거예요. 일단 들어가고 나서 아까 첫 번째 했던 얘기 개개인성이잖아요. 나만의 길이 뭐가 있을까? 회사 들어가서 어, 그걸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이직을 할 수도 있고요. 직무 전환을 할 수도 있고. 근데 지금 일단 뭘 할지 모르겠다, 이런 분들이 사실 대, 대부분이고 내가 뭘 잘하는지도 개개인성에 대한 질문은 더 어려워요. 왜냐면 성취를 조금 해보면서 그건 경험 베이스로 알아나간 거기 때문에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메인스트림을 일단 가라. 일단 들어가세요 라는 말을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